구순구개열은 입술이나 입천장의 조직이 갈라지면서 나타나는 소아 선천성 질환인데요. 생후 3개월부터 성장 시기에 맞춰서 평균 5회 이상의 수술을 받아야지 정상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경제적인 부담 때문에 수술을 미루고 치료 시기를 놓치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나누는 행복 시간입니다. 오늘은 불혹의 나이에 주변의 도움으로 구순구개열 수술받고 미소를 되찾은 주인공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이른 아침 부산발 열차가 서울에 도착합니다. 카메라를 반기는 이는 윤창호 씨인데요.
안녕하세요. 몇 시에 출발하셨어요? 6시에 부산에서 출발했습니다.
창호 씨는 오늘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코, 인중, 그리고 입술의 위치를 바로잡는 수술인데요. 태어날 때부터 구순구개열 증세를 앓고 있으면서도 경제적 부담으로 치료 시기를 놓치면서 지금껏 수술을 미뤄왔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뭐 나이가 좀 있으니까 뭐 그렇게 큰 불편은 없는데 아무래도 뭐 얼굴 쪽이니까 바라보고 이제 이야기하고 하는 데서 아무래도 약간은 이제 위축이 되죠.
그런 그에게 봄처럼 반가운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창호 씨의 사연을 전해들은 한 성형외과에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와 손을 잡고 구순구개열 무료 수술에 나선 것인데요.
코의 비대칭, 그 다음에 인중의 흉터, 그 다음에 입술의 비대칭, 세 개가 가장 큰 지금 문제고요. 윤창호 씨도 아무튼 사회에 정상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최대한 정상에 가까운 외모를 갖게 해주는 게 오늘 수술의 목표입니다.
창호 씨의 수술은 코, 인중, 입술 세 부위로 나누어져 진행됩니다. 심하게 휜 코는 코막힘이나 염증을 일으켜 일상에 늘 불편함을 줬는데요. 이를 바로잡고 인중과 입술을 잇는 외관상의 교정도 이루어집니다.
지금 이제 심정이 어떠세요?
두근두근거립니다. 처음 하는 수술이다. 아무래도 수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누구보다 자신을 위한 선택. 창호 씨는 지금 부푼 마음을 안고 수술방으로 향합니다.
지금 우리 어머님 심정은 어떨까요?
뭐 저하고 똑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자식이 뭐 이렇게 멀리 가서 수술하니까 잘 되기 아무래도 뭐 빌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한 달 후.
창호 씨를 만나기 위해 부산의 동광동 인쇄골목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창호 씨.
안녕하세요.
수술은 잘 됐어요?
예, 수술 뭐 아주 잘 됐고요. 치료를 몇 번 더 받아야 되는데 아주 잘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술도 잘 되고 회복도 빠른 편이라는데요. 인중 흉터는 레이저 치료가 병행되고 있어 6개월 후면 건강한 피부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술 후 그의 일상에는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요?
지금은 이제 막 활기차고 밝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굴에 자신감이 생겼으니까 이제 선도 보고 뭐 장가도 좀 조만간에 갈 것 같습니다.
점심시간. 홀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는 창호 씨는 어머니와 오붓한 시간을 나눕니다.
기분은 좋지. 맨날 그냥 쳐다볼 때는 막 저 언제 하겠노 생각을 했는데 지금 기분 좋아요. 그냥 건강하게 좋은 사람 만나 잘 살면 그게 제일 바람이 다른 거 없어요.
창호 씨는 달라진 자신을 보며 기뻐하는 어머니의 표정이 더 좋습니다.
돈 좀 열심히 벌고 뭐 좋은 여자 옆에 이제 생기면 모친
잘 모시라.
마음 편히 할 수 있게끔 뭐 장가라도 가고 이러면 뭐 딱 좋을 것 같은데 참 그것도 걱정이네.
<laughs> 그것도 걱정이다.
나눔은 모두를 웃게 합니다. 창호 씨, 오래오래 행복하세요.